여수는 살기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멀고 먼 옛날 공룡도 살았었고요. 그리고 석기시대 때부터 사람도 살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역사적 문화적으로 많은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유서 깊은 여수에 그동안 변변한 박물관 하나 없었습니다. 여수 곳곳에서 출토되었던 수천 점의 유물들, 타지에서 더부살이를 해야만 했습니다. 이제 드디어 여수에 박물관이 들어설 모양입니다. 장소는 여수 웅천동 이순신 공원 부지이고 개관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미 설립 타당성 평가는 마쳤고요. 얼마 전 여수시립박물관 건립추진위원회도 구성되었습니다. 여수시립박물관을 어떤 이야기로 채울 것인지, 그리고 여수의 정체성을 어떻게 보여줄 것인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여수시립박물관 건립추진위원회 김병호 위원장 모셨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위원장님은 그 오랜 기간 교직에 계셨고요. 그래서 이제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선생님이라고 불러야 될지, 위원장님이라고 불러야 될지.
오늘은 제가 위원장으로 오늘 <laughs> 출연을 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위원장님. 어깨가 무거우실 것 같습니다.
네, 묵직합니다.
<laughs> 추진위는 어떤 분들로 구성되어 있죠?
에, 박물관의 추진 계획은 장기적인 비전과 시민들의 합의에 의해서 세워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이러한 의미로 세워진 것이 여수시립박물관 건립추진위원회인데요.
예. 예.
당연직으로 교육, 관광, 문화 국장이 있고, 그리고 위촉직으로 어, 도, 에, 박물관, 역사, 에, 건축, 조경, 에, 어, 도시계획 이런 전문가가 일곱 분 참여하고 있고요.
예. 예. 음, 음. 예, 예. 예, 예. 아. 예.
그리고 시의원이 두 분 참여하고 있고, 그리고 시민단체에서 여덟 분이 참여하고 있고, 그리고 시민들을 공모를 했어요.
예. 음.
그 공모에서 선정된 분이 두 분에서 이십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 명. 예.
그리고 전문적 지식, 전문적인 지식이, 지식이 필요할 때는 전문위원회를 구성하기도 하고, 그리고 특별히 역점적으로 추진할 사업이 있으면 소위원회를, 소위원회를 구성해서 추진할 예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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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향후 전문위원회를 구성할 경우 전문위원회는 따로 위촉하게 됩니까?
네, 그렇죠.
아.
그 해당 분야의 전문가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박물관 건립뿐만 아니라 향후 박물관 운영에 있어서도 참여할 수 있는 모든 인력이 예, 망라되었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추진위원회는 추진, <laughs> 건립, 건립할 때까지 임무가 종료가 되고요.
예. 아, 예.
다음은 또 운영위원회를 다시 조직을 해야 되겠죠.
아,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 그러니까 건립될 때까지 역할이 바로 추진위원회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전시할 유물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뭐 범시민 유물 기증 운동을 벌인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유물들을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이렇게 전달해 드려야 될지 그걸 모르겠습니다.
예, 어려운 문제인데요.
예.
예, 유물 확보 방법은 뭐 발굴하는 방법도 있고 대여하는 방법도 있고 그런데 시민들이 참여하는 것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죠.
예. 예. 음.
그래서 시민들뿐만 아니라 출향인들, 해외 교포들까지 포함해서 예, 저희들 그 추진위원회가 음, 중심이 돼서 어, 추진을 어, 해보, 예, 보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죠. 예. 음. 음, 음. 그럼 결국 이 여수시립박물관이라는 것이 이제 우리들의 여수 시민들의 여수시립박물관을 이제 만들어 보겠다는 취지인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떤 유물들을 이제 기증할 수 있습니까?
그 유물들은 다양하죠.
예.
어, 어, 지금 보면은 어떤 공사장이라든가 그리고 농사지을 때도 많이 나오, 나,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예. 예. 예.
예, 묘도 같은 경우는 그물에서도 그 석규류가 많이 딸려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 예, 예.
뭐 임, 임진왜란 유물도 마찬가지 그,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예, 예.
그래서 아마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유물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음, 음.
그리고 특히 안타까운 것이 지금 각 집안에 있는 문집들이 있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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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이 굉장히 지금 훼손되고 유실되는 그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예.
예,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어, 향교가 있어서 향교를 중심으로 해서 그런 것이 어, 수집되고 편찬되고 그랬는데 여수는 조선시대에 향교가 없었거든요.
음. 예. 음, 음.
예, 안타깝게 천팔백구십칠 년 늦게 향교가 세워져서 물론 여수 읍지 같은 경우 향교에서 발간을 했습니다마는 에, 그런 그 역할을 충분히 못했죠.
예. 음. 음. 예.
예, 그래서 이번 박물관을 만들면서 이러한 어, 각 집안에 있는 문집 같은 것들이 수집되고 예, 정리돼서 여수 지역의 인문학이 성, 예, 성숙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집에 있는 문집, 그러니까 집에 어르신들이 남겨놓은 문집 같은 경우는 이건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것을 기증을 할 때 어떻게 연락을 해가지고 기증을 하는 거죠?
그것은
대여입니까? 아니면은 뭐 어떻게 증여입니까? <laughs>
<laughs> 기증을, 야, 기증을 해주면은 제일 좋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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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물론 뭐 대여도 가능하고요. 예, 그래,
그럼 문집 같은 경우는 충분히 이제 어떤 역사적 가치를 민간인들도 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집안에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아, 뭐 벼슬을 했다든가 유명한 사람 아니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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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희들이 읽어보면은 그 당시에 그 사회상, 뭐 경제, 뭐 종합적인 상황들이 전부 그 내용에 포함되어 있거든요.
<laughs> 그러죠. 예.
굉장히 귀중한 역사 자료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러한 문집류 이외에도 문헌 자료 이외에도 어떤 생활상의 유물들도 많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구한말 시대랄지 조선 후기 때랄지 그 생활상의 유물들도 기증이 가능한 것입니까?
네, 그렇죠.
예.
예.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유물이다라고 생각되면은 뭔가 오래된 거, 뭔가 귀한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 우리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내용들 보면은 우리 주변에서, 우리 아버님 집에서, 우리 할아버님 집에서도 충분히 어떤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유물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유물이라는 것은 하찮은 것이 없죠.
그러죠.
어떠한 의미를 부여하냐에 따라서 그 가치는 달라지거든요.
<laughs> 예, 예.
예를 들어서 안도에서 조그만 귀걸이가 출토됐어요. 돌, 돌로 만든 그 귀걸이는 어, 현재 그 만주 요서지방 예, 거기에서 형성된 홍산문화 층에서 그 나오는 것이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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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홍산문화가 바로 공자님의 사상의 골간을 이루고 있는 그 문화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런 조그만 귀걸이가 바로 홍산문화를 이야기할 수 있고, 그리고 어, 조가비 껍질로 만든 팔찌들이 나와요.
음. 예.
낚시도 나오고, 이러한 것들이 육천 년, 육천오백 년 전에 큐슈로부터 일본, 우리나라까지 해양 교류사를 이야기해 주거든요.
예. 예. 어, 어, 어. 예, 예, 예.
이게 조그만 유물이지만은 이러한 그 엄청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죠. 어. 어.
그래서 뭐 어떠한 유물이 됐든 기증을 해주시면은 박물관에 오면은 가치가 달라지는 그러한 유물이 되죠.
예. 그러죠. 그 기-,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거겠죠.
네, 그렇습니다.
집에 있으면은 그 가치를 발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박물관에 오시면은 그 유물이 어떤 이야기를 품고 있는지 그 가치를 찾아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게 또 박물관의 역할이기도 합니다.
우리, 예, 그러죠.
<laughs> 네.
그 우리 지역의 유물들이 타지 박물관에 이제 더부살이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듣자 하니까 우리 여수시 그리고 흥국사 수장고에도 상당한 양의 유물이 보관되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그 유물의 보관 상태 또 가치 어느 정도가 됩니까?
네. 지금 안타깝게도 박물관이 없어서 지금 외지에 그 <laughs> 더불살이를 하고 있는 그 굉장히 귀중한 그런 유물들이 많이 있는데요.
<laughs> 예. 예.
국립박물관을 비롯해서요. 예. 어, 그래서 아마 어, 그쪽에서 저희들에게 기증을 해주면 좋겠습니다만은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예. <laughs>
<laughs> 예, 대여는 저희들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기획 전시를 한다든가, 어, 또 일, 일정한 기간 저희들이 어, 전시를 한다든가.
음, 음.
그래서 국립박물관, 광주박물관 같은 경우는 여수시하고 지금 엠오유를 체결을 했거든요.
예. 예.
음, 지금 현재 여수에서 보유하고 있는 방금 흥국사 말씀하셨는데요.
예.
흥국사는 조선 후기의 건축, 조각, 공예, 회화의 진수를 집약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곳입니다.
예. 음. 아, 수장고가 따로 있습니까?
수장고가 따로 있기도 하고, 예, 지금 현재 제자리에서 지금 위치를 잡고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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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흥국사는 그렇게 오래된 절이 아니거든요. 임진왜란 이후에 건립된 그렇게 오래전 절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보물이 열 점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가치를 예, 그 높이 평가를 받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예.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수장고에 있는 그 보관 상태는 양호하고요. 음. 그리고 여수시에서 지금 수장고에 보관하고 있는 것도 에, 점수는 꽤 많아요.
음,
점수는 꽤 많은데 주로 예, 민속 그리고 서지류 어, 이런 데 편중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구성하는 데는 한계가 있죠.
예. 음, 예. 예. 그 아까 잠깐 말씀하셨습니다만은 기증의 내용이랄지 어떤 대여 내용을 이야기를 하시면서 개인이 소장하고 있는, 그러니까 여수 시민뿐만 아니라 해외 교포 타 지역으로 나가신 분들이 개인적으로 소장하고 있는 어떤 유물들, 그 유물들 중에서 가치 있는 유물들이 있을 것 같은데 좀 파악해 놓으신 것이 있으십니까? 아니면은 어떤 방법으로 그것을 파악을 할 수 있을까요?
지금 완전히 파악은 지금 되지를, <laughs> 되질 않고 있는데요.
불가능하죠. 예. <laughs> 예, 예.
아마 조사를 하면은 많이 나올 것도 같아요.
예. 그러면 그 추진위원회에서 그 어떤 유물에 대한 감정 평가도 해줄 수 있으십니까?
이제 그래서 그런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할 때 전문 위원회를 구성해서 그런 일들을 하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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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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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저희 집에 어떤 오래된 책이 있는데 그 책을 이제 일반인들은 독해를 못 하죠. 근데 이제 대충 내용을 보니까 여수, 순천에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그렇다면 이, 이 서책의 가치를 알기 위해서 어떤 방식을 통한, 통하면은 그 가치를 파악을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 시청에 문화예술과가 있거든요.
예, 예. 아,
<laughs> 그게 그 신고를 하시면은 예, 저희 또 전문가들이 있으니까 예, 전문위원들이 평가를 하고 또 전문위원들의 한계를 벗어나면은 또 자문을 구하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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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지금 아까 그 많이 나올 것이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조사한 내용들을 보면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문집을 보면은 뭐 화양면이라든가 예, 호명 이런 쪽에 보면 그 몇백 권씩, 예, 몇백 권씩 그 소유하고 있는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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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런 분들이 좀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여수시립박물관을 건립하면서 지금 현재 유물 기증 운동을 이제 벌일 계획을 하고 계신데, 이 과정을 통해서 결국 이제 우리 여수의 문화를 발견하기 운동으로 이제 같이 연결이 됐으면 하는 그런 아, 바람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여수 역사의 기록과 어떤 보존에 있어서 앞으로 여수시립박물관의 역할이 클 것 같습니다.
네.
위원장께서 보시기에 여수 역사 앞으로 어떻게 기록하고 또 보존해야 할 것인가 고민해 보실 것 같습니다.
결국 그 보존하고 기록하는 그 중심적인 역할은 바로 이제 박물관이 해야 되겠죠.
그러죠. 예.
예, 그래서 예, 이, 어, 많은 분들이 그 기증도 하고 또 여수의 유물 발굴도 하고 그래서 이제 많은 것들이 전시가 되는데 아마 시민들의 많은 그 욕구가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예.
문화적 욕구와 그동안에 그 굶주렸던 문화, 문화, 문화적 그, 그 갈증, 어, 이런 것을 충족시킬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죠. <laughs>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에, 이런, 어, 특히 우리 여수 지역에서 형성된 이런 고유한, 고유한 문화, 그리고 문화적 정체성, 예, 이런 것들이 그 확보가 돼야 되겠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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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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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에, 시대적 그 발전상, 아, 이런 것들이 또 그 내용에 포함돼서, 어, 우리 시민들이 함께 에, 체험하고 공유하는 그런 그 네트워크가 형성될 수 있도록 그렇게 돼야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죠. 예. 음, 음. 예. 음, 음. 그러면 이제 향후 건립될 여수시립박물관은 기존의 박물관의 역할, 그러니까 발굴하고 전시하고 또 연구하는 그런 기능 이외에도 같이 참여하는 그런 어떤 공간이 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여수박물관은, 여수시립박물관, 이는 여수는 이런 모습이다라는 여수의 정체성을 만들어 가게 될 것입니다.
네. 네, 매우 중요하죠.
예, 여수의 정체성 어떻게 보십니까?
음, 특히 지역 박물관, 특히 시립박물관을 보면은, 에, 좀 경쟁력이 약하죠.
예.
예, 솔직히.
그러죠. <laughs> 국립박물관은 있는데.
<laughs> 예. 그래서 그러한 지역의 박물관일수록 확실한 정체성을 확보하고, 어, 차별화된 그러한 박물관을 그 만들지 않으면은 안 되겠죠.
예. 예. 음.
그래서 여수의 정체성이라 그러면은, 예, 여수 역사 전반적인 선사시대부터 문화, 정치, 경제, 어, 뭐 전쟁사를 통틀어서 일관하는 맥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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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뭡니까?
그것이 뭐냐 그러면, 뭐냐 그러면은 바로 해양을 바탕으로 한 다양하고 개방적인 해양 문화라는 이야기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선사시대부터 현대사까지 그 발굴, 예, 어떤 뭐 문, 문헌도 그렇고 사건도 그렇고 발굴되는 그 유물도 마찬가지고, 어, 일괄적으로 특징을 보는, 특징을 보이는 것이, 예, 해양 문화입니다.
음, 음. 해양 문화.
네.
여수의 정체성 하면 이제 개방적인 해양 문화. 아, 예, 예.
개방적이고 또 다양하죠.
아, 개방, 개방성.
<laughs> 예, 해양, 해양의 <laughs> 그 공간적인 범위가 넓잖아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문화 역시 다양한, 다양한 것이 특징입니다.
사실 우리 지금 현재 우리의 삶도 전라도뿐만 아니라 경상도 문화가 같이 섞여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그렇죠.
육지 문화, 해양 문화 같이 섞여 있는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여수 지역만큼 또 외지 사람들이 편하게 와서 거주하는 그런 도시, 도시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바로 그렇죠.
예.
요새 특색 없는 이유가 바로 그죠.
예, 예.
예, 개방적이고 다양하다.
음, 그 문화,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문화의 역사적 뿌리가 이미 예전부터 있어 왔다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정체성을 여수시립박물관에 담아놓겠다.
네.
예, 위원장님의 말씀이셨습니다. <laughs> 여수시립박물관 건립으로 우리 여수 시민들의 어떤 문화적 자긍심도 굉장히 커질 것 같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 여수시립박물관의 어떤 건립 과정을 지켜보는 시민들의 눈이 굉장히 이제 무서울 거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관심이 굉장히 큽니다.
네, 네. <laughs>
그런 차원에서 우리 위원장님 부담도 굉장히 크실 것 같아요.
네, 부담이 큽니다.
이제 끝으로 이제 우리 추진위원회의 각오, 그리고 여수시나 우리 여수 시민들 혹은 타지에서 살고 계시는 여수시, 과거 여수 시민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한마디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박물관은 그, 그 지역의 대표적인 문화 공간이면서 공공적 어, 성격을 띠고 있죠.
그렇죠.
음, 그래서 어, 이 박물관은 특정한 사람들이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예.
예, 여수, 여수 시민들이 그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민들의 관심과 협조가 박물관이 박제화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여수 박물관이 만들어진다면은 에, 이것은 단순한 유물을 수습하고 전시하고 이러한 기능이 아니라 우리 시민들이 전체 체험하고 학습하고 그리고 교육하고 예, 즐기는 그야말로 에듀테인먼트의 장으로 활용이 돼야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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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 여수 시민들의 에, 자존감을 높이고 자긍심을 심어주고 어, 그리고 이런 것들이 여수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래서 저희 시립박물관 추진위원회 <laughs> 위원들은 성심성의껏 시민들의 뜻을 받들어서 예.
예. 예.
전문가들과 함께 훌륭한 박물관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방금 위원장님께서 굉장히 중요하신 말씀을 한 것 같아요. 이 박물관의 박제화, 박제화를 극복하고 제 박물관 자체를 살아있는 박물관으로 만들어 보겠다. 예.
네, 그렇습니다.
우리 여수 시민들과 함께하는 교육 놀이의 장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다.
네.
예. 오늘 감사합니다. 여수시립박물관 추진위원회 김병호 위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님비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발음은 좋지 않습니다만 풀어보면 Not in my backyard입니다. 해석하면 내 뒷마당은 안 돼입니다. 태양광 발전소, 풍력 발전소 혹은 쓰레기 처리장 등이 필요한 시설이지만은 우리 동네에서는 절대 안 된다는 말입니다. 님비와 더불어서 핌피라는 말도 있습니다. 또 좋지 않은 발음으로 풀어보면 Please in my front yard입니다. 해석하면 제발 내 앞마당에입니다.
지하철역, 기차역, 병원, 관공서 등은 유익한 시설이니만큼 꼭 우리 지역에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님비, 핀피, 당연한 요구이지 비판의 대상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는 함께 살아왔고 또 앞으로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입장을 바꿔 생각하는 역지사지가 필요하고 또 받는 것이 있으면 주는 것도 생각해야 합니다. 여수MBC 토크쇼 뉴스앤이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Easy if you try. No hell below us, above us only sky.